뮤직 잔잔하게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뮤직 お願いします.
여러분, 저 오늘 <clears throat> 이슈가 있어요. <laughs> 오리고기를 먹어버렸지 뭐야. 그래서 오늘 앉아서 진행할게요.
언제까지? 이거 몇 년을?
아, 아, 안녕.
아,
아, 아. 앉아서 하세요. 우리가 오늘 단체로
오리고기를 먹었지 뭐야. 그래서 앉아서 할게요.
단체로 스쿨푸드랑 오리고기를 먹어버렸지 말이에요.
모임을 했어요.
그리고 과일도 먹어버렸지 말이에요. <laughs> 우리 이 주차에 옷 안 맞는 거 아니야? 아니 플로버가 자꾸 잘 챙겨 먹으라고 하니까 진짠 줄 알고 잘 챙겨 먹잖아요. 네. <laughs> 팝콘도 먹어버렸지 말이에요. 하고 있는 거야? 잘하고 있어.
채영
채영짱.
채영
우와, 진짜 언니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다.
멋있다.
진짜 멋있다.
예쁘다.
화보인데 화보? 그쵸, 채영언니 화보죠.
네.
음.
오.
오.
멋있다.
당근 액션 당근.
당근 액션 알려줘?
오.
네가 뭘 알아?
야, 야, 그 유튜브 그거 규정 때문에 내가 당건 말고 당근으로 한 거야.
아, 그래?
오.
해봐. 좀 친하.
어.
니 할 줄 아나? 아, 진짜 땡땡이 옷 입고 어이없네. 야, 이건 우리 조카도 하겠다, 야. 아니, 이거 스킬 같은 거. 기술.
막 돌리고 막 그런 거? 좋다.
어.
이런 기타는 모르겠다.
하냥 챙아, 너무 멋있어.
이거 더 슬로우 모션으로 해주세요.
한 영 점 오 배속으로.
반응. 재능충들이 많습니다.
찔렸어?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laughs> 다음, 다음은
이게 귀가 전이 하고 싶대.
찬이?
전이 하고 싶대.
우리 지원 언니 시켜줘.
언니 배에 힘 줬어? 밥 안 나오게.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해, 해, 해. 말랐어 말랐어. 오 멋있다. 오, 오 위협적이야. 와 씨, 너무 무서워. <laughs> 칼이랑 키 비슷해. 다음.
우리 막내?
어, 이렇게 다들 엉 거리는 거야, 우리 멤버들?
누가 뒤에서 자, 귀만 잡아줘야 되나? 귀엽다. 고양이 옷도 입었네. 고양이 옷에 완전 귀여운 고양이.
너 옷에 고양이 몇 마리 있는지 알아?
한 마리.
어, 맞는 것 같아. 어, 정답. 어, 아닌가? 여섯 마리인데?
여섯 마리인데?
어. 어, 뒤에도 있어.
뒤에 세 마리.
어.
마지막 어린이 송하영. 누가 에버랜드 갔다 오래? 아, 롯데월드야, 미안. 아니, 이거 롯데월드 갔다 온 중학생 아닌가요? 나, 나도 저런 거 잘 어울리고 싶다.
잘 어울려.
고마워. 어, 미미미모사. 아, 어, 미미미모사래. 아씨.
빠지지 않는.
아, 미, 미모, 스트로베리 미모사. 아, 미쳤나봐. 안무 있잖아. 아니. 끝났어? 다 했구나. 저희 오늘 큐 앤 에이가 있거든요.
네.
큐 앤 에이를 해볼까요?
네.